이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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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다시 이제 영지 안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이거 가담해. 저기 벽 넘어 west로 5, 4, 3, 2, 1. 벽 넘어 west. Back, back, back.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Heal. Heal locus, heal locus, heal locus, heal locus. 오케이. Nice, nice. 빼, 일단 빼. 우리 15초 있다 갈게. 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이번에 위험해, 이번에 위험해. 지금 west로 engage 5, 4, 3, 2, 1. West 쪽에. 앞에 탱커 쪽에. 왜? 왜 안 들어와죠? 다시 이거 영지 바깥으로 돌아와요. 영지 바깥으로 돌아요. 영지 바깥으로 돌아서 여기 벽에 너무 붙어 계시지 마세요. 벽에 너무 붙어 계시지 마세요. 영지 들어갈게요, 다시. 대기하세요. 대기, 대기, 대기. 얘 들어온다. 지금 벽 너머로 northwest 3, 2, 1. 벽 너머 northwest. 벽 너머 northwest. 대기, 다시 빼요, 이제.
우리 들어오세요. 영지 안쪽으로. 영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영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우리 영지 direct west로 5, 4, demon 키고 1, 1. 지금 영지 direct west로. 다시 이제 south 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South 쪽으로. 나 있는 south 쪽으로 나오세요. 여기서 가드 잡아주세요. 일단 가드 잡아주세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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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지금 노스 벽 넘어 3, 2, 1. 노스 벽 넘어, 노스 벽 넘어, 노스 벽 넘어, 노스 벽 넘어. 대기, 대기, 대기. 가드 잡아, 가드. 슬슬 여기 east 벽에서 붙을 준비하세요. West는 CIR. 대기. 대기. 아직 대기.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요. 아직. 아직 들어가지 말아봐. 이제 슬금슬금 걸어서 와보세요. 저한테. 이쪽까지 들어와 보세요. 슬금슬금 걸어 들어와 보세요. 여기서 north로 engage 5, 4, 3, 2, 1. 노스 안쪽에. 타워 안쪽에, 타워 안쪽에, 타워 안쪽에. 이야, 지렸다, 지렸다. <laughs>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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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야, I'm backing now? 럭시, I'm backing now? 여기까지 들어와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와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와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와서 자리 잡아보세요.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더 기다려, 더 기다려. 지금 northwest로 engage 5, 4, 3, 2, 1. Northwest로, northwest로. Northwest로. 타워 쪽에, 타워 쪽에. 깊게 가지 마. 피 많이 빠져. 좋아요. Heal 좀 주시고, 앞쪽에다가, 이 ping 쪽에. 또 여기서 유지할게요. 가드 QW 잊지 마세요. Heal 줘야 돼, heal.
나도 왔어.
Cool 도면 바로 갈 거예요. Cool 도면 바로. Cool 도면 바로 갈 거예요. 여기서. 저 있는 데서 유지하세요. 저 있는 데서 유지하세요. 지금 3, 2, 1, north west, north west. 와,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원, 근데도 너무 욕심내지 마. 앞에 cleanse, 앞에 cleanse. 오케이. Heal, heal, heal. 좀 더 heal, 좀 더 공격적으로 깔아줘. 어.
전기지짐이 당하지 마시고. 얘네 템 먹는다.
응, 템 먹고 있어.
지금 다시 northwest로 5, 4, 3, I'm engage now 2, 1. 지금 northwest 쪽에. 그만. 다시 back. 나 우리인데 heal locus, heal locus, heal locus, cleanse, cleanse, cleanse. Clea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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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nse.
어우! 살려줘! 아.
저 성만이님 살려줘. 깜빵님 그만 먹어. 눕겠네.
부활로 바꿨어요?
Healer들 집중.
정신 일어나. 어우, 씨. 깜빡이 10초. 아이고, 이상하다.
그만, 그만. 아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어, 응.
아니, 이거, 아니, 얘네 아직도 못 잡았어?
안에 더 있음? 아직도?
오, 법사 리셋했어요.
아니, 씨, 경기가 안 끝나.
이 아저씨들. <laughs> Looting하는 거 봐.
멈춰! 욕망을 멈추라고! 눕는다, 저거!
저 아이러님은, 와.
그만해.
아,
그러다 우리 다 죽어.
마나 없어, 씨.
야, 방어 무효화 다 들어가! <laughs> 씨발! 야, 다 챙겨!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와, 나 여기다 이 스킬 써보고 싶다.
때리면 안 돼.
Looting해, looting해. 이 사람들 평타 오지게 치네. <laughs> 미친놈아.
여기, 정신 나갔다, 이거, 얘네도. 어어어! 친구 아니야? <laughs> 젊은 친구. <laughs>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하래.
아이, 미친놈아.
아, 너무.
갑시다.
아, 너무.
아, 싹 다 비었냐?
Looting 하라고 넣어놨지.
없어, 없어.
맞아, 맞아. SE로 가시죠.
아, 딱 열었는데 늑대 두 마리 있었는데 누가 다 콜라병 먹었네.
Yo, I'm going home.
아니, 율덜님. <laughs> 율덜님 막 애들이 밀치고 때리니까 <laughs> 젊은 친구들 신사답게 행동하라고 해가지고 존나 웃겼어.
Yeah.
<laughs> 아,
아, 율달 진짜 뭐 거의 마트에 있는 아줌마처럼 막 뛰어드네. 씨.
That's correct. IDC, IDC.
아.
Not correct.
<laughs>
뭐야, 신들도 왜 죽어? 록시도 죽었대.
록시 걔는 맨 처음에 죽었는데. 거의 초반에 죽었어.
God bless. Let's go.
아, 진짜?
근데 반응을 폴로는 해줄까 말까 하다 안 했거든.
이거 가시죠? 예, 조인하세요. 가시죠. 아, 배 아프다. 이 새벽에 이거 엄청 무섭네.